오늘도 뾰루툰! 와, 드디어 첫 출근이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천이백이십이 년 미래, 언택트 시대이자 재택근무가 일상화된 시대이지만 우리 회사는 실제로 근무를 해야 하는 환경이다. 사실 그게 좋아서 입사했달까? 안녕하십니까. 씨에스부서 신입 여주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목소리 힘차서 맘에 든다. 요즘 우리 모델이 완전 잘 나가는 거 알지? 힘내보자고. 여기는 안드로이드를 개발하는 회사이다. 언택트 사회가 지속되면서 집에서만 지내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 외로움을 달래줄 안드로이드 모델을 개발해 대박 행진 중이다. 과거 실제 연인, 친구, 가족 간의 대화를 기반으로 딥러닝되어 고객 후기가 상당히 좋다. 자세한 기술은 잘 모르지만 국가 지원을 받아 홈 씨씨티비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고 하고 아무튼 개인의 보안까지 책임져 준다고 해서 인기 폭발이다. 주희씨, 어제 스토커 왔었다며. 괜찮아? 네, 괜찮아요. 어떻게 알았는지 경찰이 바로 출동했더라고요. 아유, 다행이다. 근데 신기하네. 우리 아랫집도 도둑이 들자마자 경찰이 왔다던데? 어머, 막 하늘에서 누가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죠? 암튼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요즘 자꾸 이런 글이 올라오네. 네, 안드로이드 제로입니다. 아, 네네. 네? 맞으셨다고요? 당장 수거하겠습니다. 고객 확인을 위한 성함과 주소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한 시간 이내에 방문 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고객을 때렸다니 이거 큰일이잖아? 보고 드려야겠다. 이게 말이 돼? 그거 하나 확인을 못해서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나? 죄, 죄송합니다. 고객을 때린다는 게 말이 되냐고! 죄송합니다. 딥러닝 할 때 범죄자의 데이터가 있었는지는 확인조차 못해서. 그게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자동감시 시스템은 어쩔 건데? 그거 알려주면 끝장이야. 아, 데이터 수집할 때 범죄자 데이터까지 수집됐구나. 안드로이드 제로가 그걸 학습한 거고. 근데 자동감시 시스템? 그런 기능도 있었나? 아, 안 되겠다. 지금 당장 관련 기사 보도하고 전량 회수하도록. 아, 아니 그래도 그럼 앞으로 정부에는 어떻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범죄자 데이터는 어찌저찌 막는다 해도 이거 알려주면 우리 끝이야. 당장 회수해. 무슨 일이지? 회사에는 무슨 문제가 있던 걸까요? 주희 씨의 회사는 정부가 지원하여 설립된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제로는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모델이 아니라 사실은 더 큰 목적이 있었던 것이죠. 바로 국가의 국민 감시 및 통제. 개인의 보안을 이유로 홈 씨씨티비 기능을 탑재하였지만 실은 이를 악용하여 감시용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국가의 모니터링 요원들이 국민들 및 요주의 인물들의 영상을 항상 확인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개인에게 무슨 일이 터지는 즉시 경찰이 들이닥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장은 이 사실이 대중에게 알려질까 두려워서 빨리 숨기려고 했던 것입니다.